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 대 투자자 지니유입니다. 이번 주도 제 관점이랑 빅테크 뉴스까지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가 중간중간 하는 코멘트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팔란티어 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이번 주에 무려 팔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팔월에 급락할 때 백오십, 백육십 부근 그리고 억까 당할 때마다 모아간다고 투자일기에 공유 드렸었는데요. 세 달이나 횡보하면서 조금 답답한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주식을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면 항상 좋은 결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팔란티어는 종가 이백 달러로 마무리했고 알에스아이는 곧 과매수 부근인 육십칠입니다. 일 차 째려보기 구간이 백팔십삼 달러고 일 차 기다리기 구간이 이백이십 달러입니다. 팔란티어 재료 분석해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십일월 사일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적 전에 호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물론 실적은 좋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실적 잘 나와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큰 서프라이즈가 나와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슈퍼 서프라이즈 나오면 한 번 더 슈퍼 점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시월 이십칠일에 폴란드 국방부와 파트너십 체결됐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폴란드는 나토 내에서 국방비 지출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에 레드캣이랑 팔란티어랑 드론 소프트웨어 비행 테스트를 완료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팔란티어가 정말 어떤 분야 할 것 없이 손을 뻗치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리고 대박인 게 이번 지티씨에서 엔비디아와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팔란티어는 계속 말했지만 valuation이 높다는 단점 외에는 기업적으로는 흠잡을 곳 없는 아주 좋은 기업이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다음으로 아마존 보겠습니다. 아마존도 이번 주 실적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팔 점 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게 한 방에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아마존은 시월부터 제가 가장 신경 쓰고 비중을 키워나갔던 종목이었는데요. 투자일기에서도 공유드렸고 지난 영상에서도 공유드렸습니다. 메타가 실적 발표 이후에, 어, 떡락을 하면서 아마존도 조금 걱정이 되긴 했었는데 실적이 잘 나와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아마존은 종가 이백사십사 달러로 마무리를 했고 알에스아이가 육십칠입니다. 일 차 째려보기 구간은 이백삼십팔 달러고 지금 일 차 기다리기 구간은 신고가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아마존 재료 분석해보겠습니다. 아마존은 실적 발표에서 에이더블유에스 성장률이 이십 점 이 퍼센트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이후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이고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가 강력하다고 씨이오가 말했어요. 그리고 앤스로픽 슈퍼컴퓨터인 프로젝트 레이니어를 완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 학습용 컴퓨터고 연말까지 트레이니엄 투 칩 사용량을 백만 개 넘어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십 달러를 투자해 한국의 새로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세울 계획이라는 뉴스도 나왔고 아마존은 십일월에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기대해 볼 법한 재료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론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도 이번 주에 무려 오 점 이 퍼센트나 상승한 사백오십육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금요일에만 무려 삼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구월부터 사백이십에서 사백오십 사이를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오십칠이고 일 차 째려보기 구간이 사백십팔, 일 차 기다리기 구간이 직전 고점인 사백칠십 달러입니다. 테슬라는 다음 주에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요. 바로 십일월 육일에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주주총회의 주요 안건이 머스크 새로운 보상안 관련 안건이에요. 근데 최근에 보상안에 반대한다는 뉴스가 있어서 급락을 했었는데 이번에 잘 통과되면 안도 랠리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머스크가 올해 내로 플라잉 카를 공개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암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혁신을 계속 주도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다음 혁신은 또 어떤 걸지가 또 기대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메타 보겠습니다. 메타가 이번 주 실적 발표 이후에 무려 십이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한 번에 이십칠인 과매도 부근으로 왔습니다. 빅테크가 아무리 떨어져도 삼십 이하로 떨어지는 걸 거의 못 봤는데 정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급락을 했습니다. 저도 실적 발표 나오고 떨어진 후에 매수를 했는데요. 바로 저가 매수 들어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회복을 못 하더라고요. 하여튼 메타는 종가 육백사십팔 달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너무 큰 급락을 했기 때문에 째려보기 구간을 생각하는 게 의미 없을 정도예요. 다음 주에 이백일 선을 회복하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빅테크가 이백일 선 부근일 때 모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만 메타가 다음 주에 회복하지 못하면 오라클처럼 당분간은 조금 지지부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손익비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메타 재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제 메타 실적 발표에서 실적은 되게 좋았어요. 일간 이용자 수도 증감을 했고 매출 성장률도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제 순이익이랑 이피에스 감소로 쇼크였으나 이것이 일회성 세금으로 인한 이피에스 감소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제외하면 이피에스 서프라이즈였어요. 그래서 바로 저가 매수 들어올 줄 알았는데 마침 또 이백오십억 규모의 채권을 발행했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그래서 비투 과잉 투자다 이런 우려로 주가가 한 번 더 떨어지게 됐어요. 근데 이번 이백오십억 규모 채권 발행에 천이백오십억 달러나 주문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지고 회사채를 샀어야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꽤 큰 규모였음에도 살 사람이 넘쳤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투 과잉 투자는 아직 걱정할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단기 조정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도 틈만 나면 버블 얘기 나오면서 시장 조정 재료로 쓰이고 있으나 한 일주일만 지나면 저희가 다 까먹는 그런 재료거든요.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이번 주에 팔 점 칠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젠슨황 지티씨 기조 연설이 트리거가 됐습니다. 역시 깐부 아저씨는 발표를 기가 막히게 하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도 저번에 백칠십삼쯤 줍줍하면 손익비 좋은 구간이라고 공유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상승했을 때 본주 이백십 부근에서 레버리지는 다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엔비디아는 하락하면 줍줍해야 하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종가 이백이 달러로 마무리를 했고 알에스아이는 지금 육십육입니다. 일 차 째려보기 구간이 백팔십팔 달러고 일 차 기다리기 구간이 전 고점인 이백십이 달러입니다. 엔비디아가 세계 최초로 시총 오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젠슨황이 지피유 기술 컨퍼런스인 지티씨에서 이제 연설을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첨단 칩으로 오천억 달러의 매출 가시성을 확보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큰 규모였기 때문에 상승 재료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중국에 대한 수출이 지금 막히고 있는데 젠슨황은 중국 판매는 보너스 영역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어, 중국은 잘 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문제 없다 이런 거를 좀 어필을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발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베이스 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도 실적 잘 나오고 상승을 했는데요. 근데 지난주보다 삼 퍼센트 하락한 삼백사십삼 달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도 계속 뭐 삼백, 삼백십 요 라인을 계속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째려보기 구간이 삼백삼십 달러고 이 차 째려보기 구간이 삼백십 달러입니다. 그리고 일 차 기다리기 구간은 삼백팔십 달러입니다. 코인베이스 재료 분석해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실적 발표 서프라이즈 났고 매출 십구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예상 십팔억 달러도 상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스도 일 점 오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다섯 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코인베이스가 요즘 계속 약간 사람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를 반복해주고 있는데 결국은 암호화폐가 같이 올라줘야 주가도 함께 오르는 주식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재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계속 정부 셧다운이 해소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정부 셧다운 때문에 지금 암호화폐 관련 법안이 막혔거든요. 그래서 이 정부 셧다운 해소되면은 다시 암호화폐가 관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재무부에서 미중 협상 마무리 단계다. 다음 주에 서명 가능할 것 같다라는 뉴스가 나와서 이것도 좋은 재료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사일에 팔란티어 실적 발표가 있고 에이아이 대장주이기 때문에 꽤 중요한 실적 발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육일에 테슬라 주주총회 있어서 이것도 중요한 이슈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에 정말 좀 피곤한 한 주였어요. 슈퍼위크가 끝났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상승 재료들은 소멸이 됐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재료들 빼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 조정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조정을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는 좀 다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월 금리 인하했고 큐티도 종료됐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 관점 계속 유지하고 있고 연말까지 랠리 더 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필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현금 비중은 어느 정도 확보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메타 분할 매수 좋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보수적으로 이백 일선 위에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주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매일 적는 인스타 투자일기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